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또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기대하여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의 능력이 우리 삶의 아름다운 고백이 되고 또한 자랑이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에 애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여 하나님을 만나며 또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세상 속에 증거하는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불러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부를 찬송은 290장입니다. 찬송가 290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호시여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출애굽기 33장 12절서부터 23절 함께 나눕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나는 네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모습을 간구라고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간절히 구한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간절히 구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항상 그 기도의 모습이 대부분 어떠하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원합니다. 내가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구하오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주시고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기도는 간구, 물론 간구입니다. 간구가 아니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기도는 간구보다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화라는 것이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닙니다. 쌍방이 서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한마디 하면은 상대방이 한마디 하고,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은 또 상대방의 어떤 이야기를 듣고 또한 대답하고, 이것을 대화라고 이야기를 하죠. 기도도 그렇습니다. 기도도 사실은 대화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구하는 자들 또 기도하는 자들 사이에 대화, 그러니까 나누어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께 나와서 이르되라고 말씀하시죠. 12절 말씀에 또 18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가지의 제목이 있죠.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달라, 하나님이 함께 해달라라는 간구였고, 또 다른 기도의 제목은 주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12절 말씀서부터 그리고 23절 말씀까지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세 그리고 하나님이라고 나누어서 그 분량을 점검해 보면은 어떻습니까? 12절 말씀에 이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참 내가 원합니다. 아뢰입니다. 그래서 13절 말씀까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18절 말씀 그 한 절이 모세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 반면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데 그 분량이 어떻게 되느냐. 14절 말씀에서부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19절 말씀에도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모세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더 길 뿐만 아니라 더 상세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겠다라고 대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모세의 간구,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도를 간구라고만 생각하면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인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묵묵무답하시다가 그대로 이루어 주시든지 아니든지 하나님 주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시든지 아니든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에 즉각 응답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내가 이렇게 이루리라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참 그 모세의 영광, 그 하나님의 영광을 모세에게 보여줄 때 모세를 위해서 어떻게까지 하시겠냐, 너를 숨겨서 가리워 생명을 보존하리라 까지 말씀하시거든요. 이런 말씀을 볼 때, 이러한 대화를 볼 때 우리는 기도가 뭐다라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기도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냥 하나님께 쏟아놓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또한 귀 기울여 듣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직접적인 음성을 모세는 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주시는 성령의 감동으로서 깨달아 알며 그것을 우리가 구하고 또한 하나님의 주시는 응답을 찾음으로써 우리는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이에요. 이런 기도 어떻게 보면은 참 다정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오늘 우리가 나누진 않았지만은 본문 말씀 바로 전절에 보면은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이렇게 계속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 말씀이 참 놀랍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모세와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모세가 아뢰고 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 마치 뭐와 같았느냐? 사람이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들으시고 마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들으셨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마음대로 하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마치 친구와 대화하듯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그 응답에 또한 우리가 반응하게 하시고 그 반응으로 하나님은 가장 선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함께 이루어 가시는 좋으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감사의 제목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친구 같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시간을 정해놓고 거룩한 모습으로 어떠한 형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친구하고 대화하는 것. 여러분 친구하고 대화할 때 어떤 이야기 해요? 아무 이야기나 하는 거잖아요. 별다른 이야기 같지 않지만 그 이야기 속에서 하나가 되는 느낌이 드는 그것이 바로 나눔이자 대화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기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기도를 원하세요. 우리가 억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거룩하게 아뢰는 게 아니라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대화하듯이 하나님께 아뢰고 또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그거 아닌 것 같아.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참아. 아, 그거 좋은 아이디어야. 내가 이루어줄게. 이렇게 응답하심을 우리도 듣고 또한 마음의 그 귀를 열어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을 깨달아 갈 때 우리는 신앙적으로 조금 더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기도는 이러면 어떨까요? 하나님께 구하세요. 그러나 구하는 것으로 마치지 마시고 잠시나마 조용하게 하나님의 음성, 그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려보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그 놀라운 체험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심을 기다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그 기도에 또한 대답하여 주시어서 참 친구와 같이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밖에 나가서 예배 드리게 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서 승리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수요일 저녁마다 우리 재직도 훈련하고 있습니다. 재직만이 아니라 다 오실 수 있어요. 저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한 주님의 뜻을 헤아려 갈 때 주님께서 더 큰 은혜로 베풀어 주시기를 중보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